안녕하세요. 저희는 항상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려고 노력합니다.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저희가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알게 된 주현미 씨가 갑자기 언급하셨는데 아이유는 임영웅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요즘 인터넷 사이트에 임영웅과 아이유의 루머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아이유의 팬분들이 굉장히 기뻐해 주셨어요. 그러나 임영웅과 아이유는 침묵을 지켰다. 임영웅과 아이유는 KBS의 한 프로그램에서 호흡을 맞춘 것으로 알려졌다. 촬영 내내 아이유를 잘 챙겨주시는 임영령입니다. 아이유는 대한민국의 배우이다. 아이유 별명이 국민 여동생이에요. 다수의 메가 히트곡을 보유하며 대중음악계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단적으로 데뷔 3년 차인 2010년부터는 발매한 모든 노래들이 차트 최상위권에 랭크되었을 만큼 사실상 대중적 흥행에 실패한 적이 없었다. 10대 시절부터 도전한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 60일 중에는 와 처럼 가창력과 소녀스러움을 함께 선보인 곡들이 대중에게 특히 어필되며 국민적 신드롬을 일으켰고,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출발을 알린 자작곡과 세대를 초월하여 폭넓은 리스너층을 확보한 가수록된 리메이크 앨범 꽃갈피, 그리고 본격적으로 프로듀싱을 하기 시작한 앨범 챗샤이어를 기점으로 자신만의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로 전향하는 데에 성공함으로써 롱런의 기반을 마련했다.